안녕하십니까, 놀고싶다입니다. 삼십 대 육입니다. 삼십 대 육. 제가 이 경기를 입중계를 했음에도 정말 이 스코어가 맞나 계속 확인했습니다. 혹시나 내가 잘못 본 게 아닌가. 아, 네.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현실이었다. 네, 틀림없는 사실이더라고요. 리뷰 라이브는 안 하더라도 정말 역사적인 이 경기 리뷰까지 외면하는 건 기아 타이거즈라는 팀을 응원하는 유튜버로서 할 짓은 아니다. 뭐 어차피 지는 날 조회수 안 나오는 거는 뭐 공식이지만 팀과 영광을 같이 한다라면 오늘 같은 치욕도 같이 해야 되겠죠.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마운드의 완벽한 붕괴다. 예, 진짜 개같이 붕괴했다. 음. 선발 김도현이 삼 이닝을 버티지 못하고 홈런 한 개를 포함해 집중 팔 피안타를 허용하면서 육자책을 내주고 마운드를 내려갔죠. 예, 여기에는 야수들의 좀 아쉬운 수비도 있었습니다. 실책으로 기록되지 않는 그런 아쉬운 수비들로 마운드에서 코너에 몰린 투수를 전혀 도와주지 못했다. 예, 그리고 미국 단기 유학을 다녀온 김기훈이 김도현을 구원해봤지만 아웃카운트 두 개를 올리는 동안 사사구를 다섯 개 허용하면서 삼 실점. 혹시라도 우리 기훈이 미국물 들어서 우리에게 낯선 모습으로 돌아오면 어쩌나 하는 그런 우려는 아 그냥 기우였다. 예. 겁나 익숙한 김기훈 그 자체. 제일 실망스러운 거는 예, 최지민이었어요. 어쨌든 시즌 출발은 필승조였죠, 이 투수. 그러나 시즌이 거듭될수록 제구 불안이 심각해져서 결국 이 군도 다녀왔고요. 필승조에서 추격조로 자리를 옮겼음에도 오늘도 일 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사 사구 두 개, 피안타 세 개 허용하면서 오 실점했습니다. 사실상 여기서 이제 승부의 추가 완전히 기울었고요. 이준영, 김대유 같은 베테랑들도 최소한의 역할을 해주는데 실패하면서 경기의 추가 아주 심각하게 막장으로 갔습니다. 정말 케이비오 역사에 영원히 회자될 삼십칠 점. 아, 정말 제 기억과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해서라도 그냥 인류의 역사에서 삭제해버리고 싶은 그런 치욕스러운 하루였습니다. 사실 백사십사 경기를 하다 보면 별별 일이 다 일어날 수 있죠. 뭐 롯데와의 육이오 대처, 그 다음에 시즌 초반에 있었던 그 김태군의 엘지 잠실 경기의 본헤드 사건, 낫아웃, 이런 경기들은 그래요, 그냥 뭐 넓게 뭐 마음을 좀 너그럽게 가지면 그래 그저 한 경기일 뿐이야, 애써 위로하면서 훌훌 털어버릴 수 있죠. 근데 오늘 경기는 아닙니다. 예, 그냥 마운드가 총체적으로 망가져버린 이빨 빠진 호랑이와 네모 안에 도저히 공을 집어넣지 못하는 수준 이하의 투수들의 민낯, 이것을 확인한 참담한 심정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아직도 마음이 좀 진정이 안 되는데요. 거기다 그런 투수들을 전혀 도와주지 못하는 야수들의 형편없는 수비 퍼포먼스, 할 말이 없습니다. 김도영이 뭐 삼십 홈런이 여의치 않자 그냥 팀이 삼십칠 점을 해버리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패배였는데요. 이런 경기를 원정 경기도 아니고 홈에서 관중들 앞에서 해버린 이범호 감독. 아무리 감독이 대신 공 던지고 빠따 치는 거 아니라지만 감독은 책임지는 자리죠. 무한 책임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패배는 그냥 단순하게 일 패로 치부하기에는 이 데미지가 너무 큽니다. 너무 치욕스러워요. 참담합니다. 내일 코칭 스태프 변동이 됐든 뭐 일 군과 이 군의 대거 엔트리 변동이 있든 간에 어떤 방법으로든 책임을 져야 되는데, 예, 지금 뭐 마땅하게 그런 묘수도 떠오르지 않아요. 저도 뭐 시즌 내내 참 긍정적인 기조로 시즌을 이해하고, 어, 선수들을 격려하면서 이 시즌을 많은 구독자분들과 보내고 싶었지만 정말 오늘 경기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시합을 그래도 경기까지 한 약 백삼십 분과 함께 했는데 뭐 여러분의 열정에 감사드리고요. 칠월 경기력은 전체적으로 참 좋았어요. 근데 그 마지막 날에 제 야구 인생 최악의 패배를 경험했네요. 오늘 나온 투수들 중에 마지막에 마운드에 오른 외야수 박정호의 퍼포먼스가 제일 좋았을 정도로 오늘 투수들은 참 저 형편이 없었는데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기아 선수단 모두 오늘의 패배를 정말 뼈에 새겨서 은퇴하는 날까지, 예, 유니폼 벗는 날까지 잊지 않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놀고싶다였습니다. 오늘 경기 야구장에서 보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